모란이 피기까지는 김영랑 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일 행과 이 행에서 볼 수 있는 건 뭘까? 자, 이 모란이라고 하는 게 일종의 화자의 어떤 어, 소망이 기다림이라고 나와 있죠. 기다림의 대상이라고 할 수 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화자가 직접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뭐야? 나는 아직, 여기서 아직이라는 표현은요, 어, 의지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거야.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거래. 여기서 나의 봄은요, 모란이 피는 봄이겠지. 기다리고 있을 테요. 자, 지금 화자의 정서 나와 있습니다. 어, 기다리고 기다림의 정서야. 주된 정서겠죠. 있을 테요. 자, 보니까요, 여기 있을 테요, 뭐뭐 할 테요, 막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운율 형성의 요소가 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게요. 뭐뭐요 하는 것은요, 여성적 어조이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 행 갈게요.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름에 잠길 테요 남아, 나와 있는데요. 자, 모란이 어떻게 떨어졌어. 그럼 나는 지금 모란을 어, 상실했어. 그치? 근데 어떤 걸 사용, 어떤 걸 사용해요? 뚝뚝이라는 걸 사용해. 뚝뚝. 모란이 어떻게? 뚝뚝이래. 뚝뚝. 이건 뭐예요? 음성상징어잖아요. 그죠? 음성상징어고 또 의태어라고 할 수가 있죠. 이건 바로 뭐냐면 이 나의 화자의 절망감을 어떻게 청각적으로 또 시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름에 잠길 테요. 그럼 여기서 봄이 상징하는 건 뭐예요? 뭘 여였어? 어, 모란이 될 거고요. 자, 서름에 잠길 테요. 자, 지금 이것도 뭐예요? 지금 화자의 정서라고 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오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자, 얘들아, 무덥다라는 건 봄이야? 무더운 건 봄이 아니야. 그럼 바로 뭐야? 어, 봄에서 여름이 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봄을, 그치, 여기서 상실하게 되는 거야. 자, 나옵니다. 떨어져 눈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는. 자, 얘들아, 꽃잎이, 꽃잎이 떨어져서 누울 수 있어요? 누울 수 없어요. 의인법이죠. 사람처럼 표현한 의인법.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는 천지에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지금 모란이 자꾸 어떻게 어, 시들고 사라져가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뭐가 쓰이는 거야? 자, 무슨 색으로 이걸로 할까요? 하강적 시어가 쓰이고 있어요. 자, 뚝뚝 떨어졌죠. 그 다음에 뭐야, 꽃잎마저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 그치? 하강적 이미지 자꾸 사용되고 있어요. 자, 갑니다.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모란이 다 시들은 거야. 뻗쳐오르던 내 보람. 자, 뻗쳐오르던은 뭐야? 어, 상승적 이미지야. 뻗쳐오르던 내 보람. 보람은 뭐야? 모란이 되겠습니다. 서운케 무너졌느니, 어, 또 무너졌어. 그치? 하강적 시어 사용됐다는 거 체크하셔야 돼요. 자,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 모란이 져버리면 내 일 년은 그냥 이대로 사라진다라는 거야. 그만큼 뭐야? 남은 한 해가 어, 의미가 없다. 무의미하다. 됐어? 왜 무의미해? 모란을 잃은 상실감과 절망감에 빠져있기 때문이야. 근데 얘들아, 모란이 지면 한 해가 다 끝나요? 그건 아니야. 일종의 과장이에요. 자, 이어서 삼백육십 날 한양 섭섭해 웁니다. 자, 그치? 내가 모란이 다시 필 때까지는 얼마큼이 나왔어? 얼만큼이 남았어? 삼백육십 날, 아이고, 일 년이 남았다는 뜻이겠지. 됐어? 근데 한양 섭섭해 운대. 이 일 년 동안 나는 울 거야. 이건 뭐냐 하면 다시 모란이 칠, 필 때까지 나는 어, 삼백육십 날을 울 거야. 나의 어떤 서러운 정서가, 어, 이거 보여요? 서러운이라고 쓴 거예요. 서러운 정서를 어떻게 수량적으로 표현했죠. 됐습니까? 어, 정서의 수량적 표, 표현이에요. 됐어? 자, 그럼 우리가 이 두 부분에서 과장법이 사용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자, 나는, 아유, 나는 너무 섭섭하지만 나는, 그치, 의지를 상실했어? 아니야, 아직 의지적이야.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어떻게? 찬란한 슬픔의 봄을. 자, 우리 여기 상당히 중요한 문구 나와 있습니다. 자, 찬란한 슬픔의 봄을. 자, 일단 여기서 사용되는 주된 표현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뭘까요? 역설법이죠. 왜 역설법이야, 얘들아? 슬픔은, 자, 슬픔은 긍정적인 단어예요. 아니, 미안해요. 부정적인 단어야. 찬란하다는 건 긍정적인 단어야. 이 두 개가 한 문장에 올 수가 없습니다. 복합적인 감정이라는 걸 우리는 이해하지만 이 문장 구성으로는 맞지 않아요. 그래? 그래서 여기는 역설법이 사용됐다. 어떤 복합적 감정. 대표적인 역설법의 예라고 할 수가 있어. 됐어? 그럼 여기서 찬란한 슬픔은 뭘까? 찬란한 건 뭐겠어?
봄이겠죠? 아니, 미안해요. 찬란한 건 피는 거. 슬픈 건 지는 것. 됐어? 이건 뭐야? 어, 자연의 섭리예요. 지금 첫 번째부터 보시면요. 모란이 피고 기다리고 지고 상실하고 다시 봄을 기다리는 어떤 순환적, 순환적 정서가 보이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떤 수사법이 사용됐을까? 도치법이죠. 도치법은 문장의 어순을 바꾸는 거야. 찬란한 슬픔의 봄은 이러고 쓰지 않죠? 어떻게 써야 돼? 찬란한 슬픔의 봄을 나는 기다리고 있을 테요 라고 쓰는 게, 그쵸? 문장 구성이 옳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란이 피지, 피기까지는 그러면 성격 정리해 볼까요? 역설적이고 어떤 아름다움에 대한, 미적인 거에 대한 탐구적인 자세, 탐미주의적인 성격을 보인다. 그 다음에 주제는, 주제는 언제나 화자의 상황과 정서를 쓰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모란의 개화에 대한, 개화를 향한 기다림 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얘들아 잠깐만. 제가 아주 중요한 걸 빠뜨렸습니다. 자, 이걸 써볼까요? 자, 지금 우리가 여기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라 마지막에도 뭐라고 나와 있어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시에서 처음과 마지막을요, 같거나 비슷한 형태로 유지시켜주는 거 우리는 수미상관의 구조라고 합니다. 이거 지금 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라면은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만 한 번 더 체크를 했어요. 됐나요? 자, 고생하셨습니다.